왜 금호동이어야 하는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서울 인근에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이미 이런 계획으로 인근에 있는 왕십리나 성수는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이에 비해 금호동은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한남, 압구정 뒤에 뒷구정이라고 불리는 금호동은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제이의 한남, 제이의 압구정으로 불리우는 성동구에서 가장 주목받는 금호동에 대해 브리핑을 하려고 합니다. 마용성이라 함은 한강변을 포용하는 강북의 주요 상구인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를 통합하여 일컫는 말입니다. 그중 끊임없는 개발 호재로 관심을 받고 있는 곳이 금호동입니다. 성동구에 위치한 금호동은 강남과의 진출입이 가장 용이한 지역으로 가장 매력 있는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아파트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 금호동입니다. 흡사 분지 같아 보이는 지역이라 재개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의 생활권은 크게 네 개의 권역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권역은 교통, 행정, 주거 중심 구역으로 행당, 응봉, 왕십리 지역이고, 두 번째 권역은 노후된 달동네와 개발 신흥 부촌이 혼재되어 있는 금호동, 옥수동이 있습니다. 세 번째 권역은 자동차 중고 부품 시장이 있는 용답동, 송정동과 마장동 일대의 축산물 시장이 형성돼 있고 사근동 미정비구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권역은 성수동 일대 서울숲 한강변 전략정비 업무 주거지역으로 성수 일가지역은 서울숲과 한강변을 품은 프리미엄 주거단지, 성수 이가지역은 업무시설 및 밀집 벤처기업 위주의 중심지가 있습니다. 금호동 인근의 지역개발 호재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십오 년간 자리 잡고 있던 삼표 레미콘 부지 약 이만 삼천 제곱미터에 서울시가 건축혁신형 사전협상을 처음으로 진행시켜 이십삼 년 삼월부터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건축물 디자인을 공모하여 성수동 일대를 글로벌 미래 업무지구로 만들 계획에 있습니다. 오십육 층 높이의 랜드마크로 개발을 계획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성수동, 응봉동, 금호동 일대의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 이어서 금호동 옆에 위치한 응봉 일 구역 재건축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백오십 세대의 단지 예정으로 지하 오 층, 지상 십오 층 예정이었으나 여섯 개 동 지하 사 층, 지상 이십칠 층까지 건설하기로 설계가 변경된 상태입니다. 이십삼 년 시월 현재 시공사로 현대건설이 선정되었습니다. 이곳의 매매 사례를 말씀드리면 매매가 십억 오천만 원, 종전자산평가금액 오억 이천만 원으로 프리미엄 가치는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어, 교통 관련 호재로는 가까운 왕십리역에 지티엑스-C 노선이 개통 예정이며 동북선의 정차역도 추가 지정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삼성역까지는 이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게 되어 가장 강남과 인접한 지역입니다. 다음은 금호동의 입지 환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금호동의 교통 환경은 용비교는 동부간선도로와 내부순환로, 성수대교 진입이 용이하고 반대편으로는 강변북로를 이용한 일산, 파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동호대교는 다리를 건너면 바로 압구정 강남입니다. 한남대교를 이용한 경부고속도로 진입도 용이합니다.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금호동은 서울 전역을 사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한 서울 교통의 사통팔달 지역입니다. 금호동은 지하철 삼 호선을 이용하여 두 정거장이면 압구정 현대백화점과 바로 연결됩니다. 이러한 강남과의 근접성과 편리한 교통여건, 한강 조망권 등이 금호동을 뒷구정동이라고 부르, 부르게 되었으며 연예인의 이주나 강남 부모님이 자식들의 신혼집을 이곳 금호동에 마련해 준다고 합니다. 또 금호동은 삼 호선 금호역과 신금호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으로서 서울 전역으로의 이동과 바로, 바로 옆 옥수역을 통해 경의선의 이용 또한 매우 편리합니다. 금호동의 교육 환경은 초등학교로는 고-, 금호초등학교, 옥수초등학교, 동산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는 금호여자중학교, 대경중학교, 고등학교로는 금호고등학교, 대경생활고등학교가 있습니다. 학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대치동 학원가로 보내길 원하신다면 삼 호선을 이용해 이십오 분 안에 갈 수 있어서 교육 환경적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금호동은 인근의 종합병원인 순천향대학병원, 한양대학병원, 대장전문병원인 송도병원이 위치해 있어 십오 분 안에 병원 이용도 가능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금호동 재개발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관리처분 인가 완료된 금호 십육 구역은 이십칠만 사천팔백오십 제곱미터 부지에 지하 구 층, 지상 십육 층, 총 열한 개 동 오백구십오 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임대주택을 백이십 세대, 조합원 분양 삼백육십오 세대로 건축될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에 관리처분 인가로 최근 뜨거운 이슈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최근 서울에서 가장 많은 상승률을 보이는 곳도 금호동 지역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어, 십육 구역 조감도입니다. 십육 구역은 현대건설을 시공사로 선정하여 현대 힐스테이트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금호 십육 구역은 일부 단지에서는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뒤쪽에 금호산과 응봉 근린공원이 있어 공세권 아파트로 형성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금남시장과 인접한 금호 이십일 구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호 이십일 구역은 신속통합기획으로 추진되는 구역으로 현재 조합 설립 추진 중이며 지역 주민의 호응도가 높아 빠른 조합 설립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비구역 면적은 칠십오만 사천사백칠십 제곱미터이며 지하 삼 층, 지상 이십 층, 천이백십구 세대 중 임대 이백이십 세대, 조합원 팔백사십오 세대로 분양할 예정입니다. 임장 갔을 때 이십일 구역 모습입니다. 조합 설립 추진 중에도 소위 탑파이브 건설사들이 모두 곳곳에 현수막을 걸고 회사 홍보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요즘 같은 건설 불황기인 것에 반해 매우 이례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금호 이십일 구역은 크게 주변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계획, 원지형을 따라 공원 및 공공보행 통로 조성, 마당을 공유하는 작은 마을 만들기, 다양한 스카이라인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금호 이십일 구역은 현재 이 종 일반 용적률 백칠십 퍼센트에서 백구십 퍼센트로 상향 적용받았으며 소형주택 확보 공공기여 등에 따른 인센티브를 추가 적용받아 용적률 이백오십 퍼센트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금호동 주위 아파트 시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금호 십사 구역 재개발로 완공된 서울숲 푸르지오 이 차는 팔사 타입 기준 당시 조합원 분양가는 삼억 구천구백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사월 실거래가 십팔억 삼천만 원으로 약 삼백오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으며 차익은 약 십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삼 구역 재개발로 완공된 신금호 파크자이는 이천십육 년 사월 입주한 구 년차 아파트로 당시 팔사 타입 기준 오억 삼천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사월 실거래가가 십오억 육천만 원으로 약 백구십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차익은 십억 이천만 원입니다. 금호동 대장주 아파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금호 십오 구역 재개발로 완공된 이편한 세상 금호 파크힐즈는 이천십구 년 오월 입주한 육 년차 아파트로 당시 팔십사 타입 기준 조합원 분양가 오억 삼천만 원이었습니다. 올해 실거래가는 십칠억 원으로 약 이백이십 퍼센트 상승했으며 차익은 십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육 구역 및 이십일 구역의 재개발이 완료되면 이편한 세상 금호 파크힐즈에 버금가는 아파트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면 십육 구역 주위 현재 아파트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신금호 파크힐즈 팔십사 타입 기준 십오억에서 십칠억, 옥수 파크힐즈 팔십사 타입 기준 십팔억에서 이십억, 이십일 구역 근처인 금호 파크힐스 팔십사 타입 기준 십육억에서 십팔억, 힐스테이트 서울숲은 팔십사 타입 십칠억 오천에서 이십일억까지 가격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금호동을 선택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왕십리 지역 단독주택 삼 점 삼 제곱미터 가격은 팔천이만 원에서 팔천삼십육만 원입니다. 성수역 지역 단독주택 삼 점 삼 제곱미터 가격은 일억 사천사백십만 원에서 일억 사천팔백칠십칠만 원입니다. 그에 비해 금호동 재개발 지역의 단독주택 가격은 십육 구역 안 관리처분이 난 단독주택 삼 점 삼 제곱미터는 이천오백팔십일만 원, 조합 설립 추진 중인 이십일 구역은 삼천삼백이십삼만 원에서 칠천이백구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왜 금호동이어야 하는지 질문을 던져봅니다. 서울 인근에 많은 개발 호재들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이미 이런 계획으로 인근에 있는 왕십리나 성수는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이에 비해 금호동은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제이의 한남, 압구정 뒤에 뒷구정이라고 불리는 금호동은 프리미엄이 붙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한강 조망은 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강북에서 바라보는 한강 조망이 더 좋습니다. 한강 조망권이 확보된 금호동은 관리처분 인가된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성동구 재개발지 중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금호 십육 구역입니다. 그리고 삼 호선과 오 호선의 더블 역세권과 응봉 근린공원을 통한 남산공원을 함께 아우를 수 있는 공세권이 있는 지역입니다.
금호 십육 구역을 시작으로 정비사업이 확장해 나간다면 금호동은 성동구의 부촌 이미지인 옥수동을 제치고 성동구의 쾌적한 최상의 주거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금호동에 대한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